자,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칠일 월요일 삼성전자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가 오만 구천오백 원, 육만 전자를 깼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정말로 고민, 이런 매도 고민 하시면 절대 안 되는 구간이에요. 왜냐면 진 바닥이 곧 잡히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악재 뉴스가 생길 때는요, 정말로 큰 진바닥이 생겨요. 그럼 이런 진바닥에서 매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실제로 코로나 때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삼성전자의 주가가 엄청나게 조정을 받았죠. 그 이후로 진바닥을 형성하고 나서 주가는 천정부지로 오르게 됩니다. 그때부터 주식으로 부자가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정말 이 삼성전자 저와 함께 대응하시게 되면요, 여러분들 최소한 아파트, 그리고 정말로 자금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건물 한 채 제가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도와드릴 거고요. 정말로 제 영상 보시면서 수익이 극대화된다, 이렇게 좀 도움이 되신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이 종목은요, 삼성전자 국내 일 등 종목이에요. 근데 지수를 견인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세계적으로도 알아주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뻗어나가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지금 주가 조정을 받은 이유가 굉장히 많아요. 첫 번째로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감으로 내렸고, 두 번째로 중동 전쟁 이슈가 있었다. 이거는 뭐죠? 지정학적 리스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 모건스탠리 그리고 맥쿼리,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악의적인 리포트를 계속 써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의 실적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종목에도 문제가 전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반드시 되돌림 반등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가가 더 많이 빠진 이유가 있죠. 금투세. 근데 이 금투세가 완벽하게 폐지가 될 수밖에 없다. 왜냐? 주가가 모든 나라들이 지수 자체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금투세 당연히 폐지되겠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진 바닥이 형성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정말로 가장 강력한 기회가 된다. 절호의 기회. 그러면 이렇게 기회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잡아야겠죠. 어떻게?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해야 된다. 하지만 개인분들이요, 이 매수 타이밍을 정확하게 언제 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진바닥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수했다고 끝이 아니죠. 여기서 엄청난 되돌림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크게 슈팅이 나오게 되면요, 여러분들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겁니다. 하지만 개인분들이 이 고점 매도도 언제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고점 매도를 하게 되면서 정말 큰 수익 구간에 현금 확보가 되실 거예요. 그 현금 확보가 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사이즈가 rebalancing 되면서 자연스럽게 사이즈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주식 투자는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이 대응이에요. 근데 이 대응을 여러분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대응하실 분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정말 승부 사활을 걸고 있고요. 보시면은 메모리 시장이 양극화 가속하고 있는데 내년 에이치비엠 수요가 팔십 퍼센트가 오 세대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품 주기도 짧아져서 기술 경쟁이 치열하다. 삼성 오 세대 팔 단 제품 양산 시작했다. 그래서 이렇게 삼성이 에이치비엠까지 완전히 공급하게 되면요, 엄청나게 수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육 세대 에이치비엠 포에서 진검승부를 전망한다. 삼성전자가 국내 일 등이고요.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세계 이 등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 삼성전자 진바닥 잡게 되면요, 정말로 여러분들 수익금이 엄청나게 된다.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수요가 갈수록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 프리미엄 군으로 쏠리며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 특히 최첨단 분야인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내에서도 최신 제품의 대부분의 수요가 집중되는 상황이다. 보통 이 년 수준이던 제품 주기도 점점 짧아지는 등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기업 간 기술력 경쟁이 첨예해지고 있다. 그래서 글로벌 시장 조사 업체 트렌드포스는 내년 에이치비엠 수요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오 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서 발생할 것으로 내다봤다. 이 중 절반이 최근 갓 출시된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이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은 디램 여러 개를 수직으로 쌓아 데이터 처리 속도를 획기적으로 끌어올린 메모리다. 십이 단은 디램을 열두 개를 쌓았다는 의미다. 그래서 삼성전자 어떻게 될까요? 미국 마이크론은 현재 제품 검증을 진행 중이고 실제로 비밀계약 유지기 때문에 거의 완벽하게 지금 승인될 거다, 통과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평택 공장 실사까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십이 단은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최신 에이아이 가속기에 탑재될 예정. 에이아이 가속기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학습 개발시키는데 쓰는 반도체다.
그래서 실제로 에이치비엠 쓰리 오 세대 이걸로 만약에 이제 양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포 육 세대는 완전히 승부수를 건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에서 이재용 회장이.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 진바닥을 잡히게 되면요, 여러분들 최소한 아파트 살 수 있습니다. 아파트 살 수 있고 자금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정확한 대응 통해서 건물 정도는 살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이 기회, 여기서는요 기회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왜냐면 여기서도 이제 삼성전자 임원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했다. 왜 매집했을까요? 임원들이 장내 매수했죠. 수익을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진바닥 잡아야 되고요. 이 바닥을 잡을 수 있도록 기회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해야 된다. 하지만 이 매수 타이밍을요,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언제 매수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이 기회를. 그래서 여기서 매수했다고 끝이 아니죠. 당연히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럼 이렇게 크게 슈팅 나왔을 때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면 고점 매도를 할 거예요. 하지만 이 고점 매도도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언제 매도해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는 분들도 있고 여기서 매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제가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고점 매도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구간에 이 현금 확보가 되실 거고요. 현금 확보가 되면서 여러분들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고, 이처럼 주식 투자는요, 여러분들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 돈과 수익이 따라오려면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대응입니다. 근데 이 대응을 여러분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할 거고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와 함께 수익 보실 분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지금 육만 전자 깨지는 부분 정말 진바닥이 형성될 거고요. 여기서는 정말 수익 극대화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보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강력한 홀딩 해주시고 정말 엄청난 상승 이렇게 크게 나올 거예요. 그럼 이때 제가 고점 매도까지 정확하게 도움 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고점 매도까지 기간 소요는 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게끔 제가 프로젝트 하나 진행해 드릴 건데요. 삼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구천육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드릴 거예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 중인데요. 신청하실 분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고요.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을 세 개에서 네 개 추천드릴 거예요.
매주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투자금은 삼백만 원이면 충분하신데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오천만 원이던 일억 원이던 큰 돈으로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백만 원이면 오 개월 뒤에는 제가 구천육백만 원 반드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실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오시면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오 개월 뒤에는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매하는 원칙이 있어요. 세력주 매매 원칙 세 가지. 재료가 이슈가 지속적인지 확인하고요. 지지라인 체크해서 바닥이 맞는지 확인하고 세력 매집이 됐는지 정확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요. 주식은 세력들이 매집을 해야지만 크게 올라요. 근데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는 거는 바로 세력 그리고 주도주 이렇게 해드릴 건데, 이 세력 주도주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개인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초보자분들도 가능하시다. 그래서 초보자분들도요, 이 매수, 매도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누구나 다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모두 다 참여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주식 투자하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손실 보시는 분들은 고점에 매수해서 저점에 공포감에 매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통계적으로도 개인분들이 구십 퍼센트가 넘게 손실을 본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손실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수익으로 바꿔드릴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해드리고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무조건 참여하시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방송 봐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인데요. 일 대신 무상증자 정보주예요. 강력한 상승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세력 매집 완벽하게 확인되었고요. 최소 목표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문자 무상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종목은 다섯 배 이상 오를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만 매수하셔도요, 오천만 원 이상 수익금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수익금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이 선물 받아가실 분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물 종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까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왼쪽 종목은요, 소룩스 네, 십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 종목은 무상증자 일 대 십사 비율로 했던 종목이고 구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아홉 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네, 사천육백 원대에서 이제 매집을 했고, 이 종목이 이때부터 어떻게 올랐냐, 점상한가로 가게 됩니다. 실제로 점상한가 여섯 방, 일곱 방 이렇게 갔고요. 최고점 사만 사천십육 원 이때까지 올랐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아홉 배가 상승했다. 이렇게 무상증자 종목이 가장 강력하고 그 저희가 세력들에게 정보를 좀 입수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매집이 다 된 종목이고요. 실제로 여러분들도 빠르게 매수를 해야지만 저점에 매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점에 꼭 매수하셔야 되고요. 오른쪽 종목 보시면요, 이 종목도 무상증자 종목인데 전에 노터스였는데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으로 사명은 변경됐습니다. 이 종목은 사월 이십칠일에서 유월 십삼일까지 한 달 반 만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이것도 무상증자 종목인데 일 대 팔 비율로 했던 종목이에요. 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열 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 종목도 저점에 이제 매수를 했고요. 어떻게 됐나요? 이때부터 점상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장대 양봉, 상한가 이렇게 나왔고, 추가적으로 더 상승해서 실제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종목은요, 지금 저점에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점에 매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열 배 이상 오를 종목이에요. 열 배 이상 오를 건데 저희는 안전하게 다섯 배, 오백 퍼센트 이렇게만 먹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점에 매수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저에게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선물 종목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이 선물 종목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안전하게 다섯 배만 먹고 나올 거기 때문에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만 매수하셔도요, 오천만 원 이상 수익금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수익금 여러분들 꼭 가져가셔야 되니까요. 저에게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이라고 이렇게 문자 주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종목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일 대 십 무상증자 정보주, 지금 세력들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입니다. 정말로 이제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돼서 바닥이 잡힌 종목이에요. 최소 목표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말씀드렸는데 최소한 열 배 이상 오를 건데 저희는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만 먹고 미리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 분들을 위해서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한 달이면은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이 종목 지금 저점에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됩니다. 저점에 미리 매수를 해야지 상승 파동을 먹으면서 열 배 오를 건데 저희는 다섯 배 안전하게 미리 먹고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매수하실 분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무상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이거 무료라고 해드렸어요. 왜냐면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선물 드리는 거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무상이라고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사구팔삼 팔칠공구 이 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